완두콩이 이제 싹이 많이 올라와서 지지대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농사는 풀과의 전쟁이라고 하죠. 근데 이제 보통 농사 지시는 분들은 제초제를 사용해서 풀들을 다스리는데, 저희는 제초제가 영 꺼림칙해서 덮어서 다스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덮는 데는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하나는 부직포, 검정색 부직포고, 하나는 제초 매트예요. 근데 얘네들 가격은 비슷합니다. 부직포는 가위로 자르면 단면이 깨끗하게 잘리고 나오는데, 이 제초 매트는 실실 날실로 옷감 짜듯이 직조된 거라 끝이 이렇게 너덜너덜 풀립니다. 지금 여기는 3년 전에 제초매트랑 부직포랑 덮어놓은 거거든요. 제초매트는 짱짱하고 거의 뭐 새 거 같죠. 근데 이 부직포는 이렇게 좀 늘어나고 수축도 되고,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벌어지면서 풀도 나고 또 내구성도 약해서 잘 찢어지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주차장이나 진입로처럼 한번 덮어서 오랫동안 사용할 공간은 제초 매트로 하는 게 좋겠고요. 비닐 멀칭 사이에 잡초가 나는 걸 막으려면은 이런 데다가 이제 부직포를 사용하면 좋습니다. 그래서 이 부직포는 짧게는 1년에서 길게는 뭐 4, 5년 사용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 부직포는 부직포 위에서 풀들이 많이 자라고 그래서 그렇게 오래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. 한 해 농사가 끝나고 부직포를 걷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차장으로 쓰는 공간이라든가 또 진입로에 켜켜이 겹쳐서 쫙 펼쳐놨습니다. 여기 지금 한 10겹 이상 겹쳐서 쌓아놓은 거거든요. 비닐 멀칭 작업이 다 끝났으니까 여기부터 부직포를 씌워봐야겠습니다. 짠! 순식간에 깔아버렸습니다. 요 생강은 하나로마트에서 산 것을 실온에 뒀더니 이제 이렇게 눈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심으려고 갖고 왔는데, 생강 농사를 재작년에는 풍년이었어요.
그래가지고 작년에는 먹을 만큼만 심는다고 6개 정도 심었는데 작년에 완전히 하나도 못 거뒀어요. 완전히 망작. 근데 그 차이가 작년에는 검은색 비닐을 멀칭해서 심었거든요. 싹도 잘 올라왔는데 자라지 못하고 죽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생강이 재작년처럼 왕겨를 위에 씌워줘서 뭔가 이렇게 통풍이 잘 돼야지 잘 자라는 것 같거든요. 올해는 생강을 심고 왕겨를 위에 재작년처럼 덮어주려고 합니다. 심어봅시다. 요 밭은 양배추 심으려고 만든 밭인데요. 퇴비랑 복합비료랑 해서 한 달 전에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스는 충분히 빠졌고, 생강도 보니까 줄기 부분을 먹는 식물이라 너무 얕게 심으면 안 되겠더라고요. 이게 얕게 심으면 땅 위로 생강이 막 올라와요. 그래갖고 막 퍼렇게 되고, 그래서 약간 깊이 있게 심어주고, 중간에 싹이 이제 어느 정도 나와서 잘 자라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 이제 중간중간에 추비를 조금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왕겨는 인터넷에서 구입을 했고요. 만 얼마 준 것 같은데 두껍게 덮어줘야 돼요. 딸기인데요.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. 우와.